얘들아, 이제 잘 시간이야.
싫어요.
자자자. 누가 제일 빨리 잠드는지 보자. 얘들아, 우리 채널 구독하고 같이 세자. 하나, 둘, 셋.
자기 싫어요.
잘 자요.
안 잘 거예요. 안녕. 자기 싫어요.
무슨 일이야? 아이들인가?
Uh-oh.
애들은 아닌데 이상하다. 슬라임 어디 갔지?
Okay.
이것도.
이게 뭐야? 어떻게 된 일이지? 이제 내 차례야.
Okay.